세부웨이. 안녕하세요, 소이디입니다. 오랜만에 평일 쉬는 날이어서 오늘 골프 연습하러 왔습니다. 저도 아직 골린이어서 열심히 한번 <laughs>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여기는 필리핀 백화점 아니죠. 필리핀 이마트 가이사노 아일랜드몰에 왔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또 직원들을 위해서 선물을 좀 사야 됩니다. Hello.
Yes, ma'am. Upstairs, on the first floor. Go out and upstairs. Another side.
와, 펜샵이 어디 있을까요? 필리핀 유명 옷가게인가요?
네, 패션 브랜드.
패션 브랜드 펜샵.
가장 좋아하는
됐다. 펜샵이다.
팬쇼피 아니에요?
아, 펜쇼피인데? 뭐 원한다고 했어, 여기서?
이건 비밀인데 우리 마니또, 제가 뽑은 마니또가 검정색 티셔츠.
자, 펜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저렴해서 두 개를 샀습니다. 네. <laughs> 자, 이번에 맛집으로 언제 가려는지 모르겠지만 빨리 쇼핑하고 맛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따 만나요. 안녕. 자, 필리핀 맛집에 도착을 하기 1분 전입니다. 필리핀 맛집 논키 두둥.
아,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1시 정도가 다 됐고요. 배고파 죽겠다. 쇼핑 마치고 <laughs> 막탄에 있는 공항 근처에 있는 맛집으로 왔어요. 들어가 보실까요? Hello. 아, 여기 부장님 여기 계시다. 부장님! 왜 거기 있어요? 3. 부장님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세부에서 오래 사신 저희 이사님께서 주문해 주신 샐러드입니다.
갑자기 바뀌었어.
네, 부장님 아니고 이사님이세요. 보이시나요? 와. <gasps> 부장님, 이거는 참치, 연어, 방어인가요?
아니요, 도미예요, 도미.
도미,
그리고 이건 우니.
우니, 성게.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건 이사님이 시키신 초밥입니다. 거의 와, 와, 역시 스시에는 소주가 빠질 수 없죠. 이사님, 저도 한 잔만 주십시오. 짠! 이사님 죄송합니다. 한 손으로 받아서. 요걸 영상에 남기고 싶어가지고. 네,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이사님 오늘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화이팅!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이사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네, 여기 논키 공항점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배부르게 점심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clears throat> 저희 리오 데리러 갈 시간이 되어서 이제 정리하고 이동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희 세부웨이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Salamat po!